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컴퓨터 본체, 가성비 최고. 윈도우 일레븐 정품의 i5 프로세서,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까지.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무, 가정 어디든 완벽하게 듀얼 모니터 지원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컴존 시스템 컴퓨터 본체, 윈도우 일레븐, i5, 십육 기가바이트 RAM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. 쾌적한 사무 환경과 가성비 게임을 즐기세요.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컴퓨터 본체, 듀얼 모니터 구성의 최적, HDMI 지원, 윈도우 일레븐 프로 탑재로 사무 작업 효율 up, i5에 팔 기가바이트, SSD 이백사십 기가바이트, 지티 칠백십 조합으로 쾌적한 환경을 경험하세요. 놀라운 할인 혜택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정품 윈도우 일레븐 컴퓨터 본체, 듀얼 모니터 지원, 칠 세대 i7, i5, i3 프로세서로 사무 및 주식 업무를 쾌적하게. 컴존 시스템의 뛰어난 성능, 윈도우 일레븐 홈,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SSD, 삼십이 기가바이트 RAM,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까지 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컴퓨터 본체, 놀라운 할인. 업무 효율을 높여줄 삼성 본체를 십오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. 윈도우 십일 프로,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, 이백사십 기가바이트 SSD, HDMI 지원, 듀얼 모니터 구성 가능.